뽁티비!
안녕하세요, 뽁티비 여러분. 오늘은 매빅프로 드론, 여기 보시면은 그 뒤쪽에 카바가 깨졌습니다. 이거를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코로나 예방 캠페인을 보고 가겠습니다.
이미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네, 여기 준비물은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이거 시계 드라이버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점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끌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으면 하나, 둘, 셋, 넷 해서 열 개를 끌러야 이거 이 카바를 요렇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분리했습니다. 자, 뽁티비 최초 Dji 매빅프로 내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무슨 전자회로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백오십만 원짜리 드론 맞나요? 와, 되게 복잡하네요. 네, 되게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짠! 이게 카바입니다. 인터넷에서 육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제가 미리 조립을 해놨는데 그 지피에스 수신 장치입니다. 분리하실 때 확 잡아 당기시면 여기 이쪽 커넥터랑 연결되어 있거든요. 부러질 수, 빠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세요. 네, 조립이 다 됐습니다. 긴장된 순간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조종기도 켜보겠습니다.
어, 캠퍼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네, 지피에스 십삼까지 뜨니까 한번 날려 보겠습니다. 야, 굉장한 소리가 나죠? 네, 과연 뜰까요? 저공 비행에는 이상이 없고요. 높게 올리겠습니다. 잘 되네요. 이상 마치겠습니다.